왜 이렇게 세게 치셨어요? 응? 공을 치려고 하니까 그래. 응. 자, 이건 세게 회전 놔주시고 엄청 배팅으로 두꺼운 쪽으로 뻥! 이 배팅이 없어서 기른 거예요. 배팅이 있어야 돼. 배팅이 있으면
아, 쫙 때려야 됩니까? 세게?
그렇죠. 그러면 짧아져요. 자, 꾹 누르세요. 억지로 때리려고 그러고 뒤가 올라가요. 뒤가 올라가서 그래요. 이것도 뒤가 올라가서 끊기는 거예요. 더 우회 주셔도 돼요.
아,
이거 초남이. 그러면 초남이 하면 얘는 여기 있죠. 네. 그러면 뒤로 맞으면 또 포지션. 예. 무회전으로 초남이. 그냥 맞추기만 하세요. 맞추기만. 너무 얇았네. 자, 맞으면 어때요?
돈, 아, 맞아. 뒤로, 뒤, 뒤로.
어, 그럼 제, 제가 여기 있으니까, 예? 그냥 이런 식으로. 어? 큐를 깊숙이 넣으세요. 깊숙이. 톡 때리지 마시고 깊숙이. 그렇죠. 지금처럼 깊숙이. 예. 그러면서 얘, 얘, 얘한테 지금 저걸 힘을 못 줬죠. 예? 깊숙이인데 얘를 톡.
너무 깊숙이 했나?
약간 끊김이 있었죠. 어. 그죠? 뒤에가 너무 들려. 어. 지금, 지금 샷 괜찮아요. 깨끗이 뻗잖아요. 그죠? 어.
당점 좀 내리세요.
예.
너무 세. 맞추기만 해야죠. 응. 길게.
길게.
응.
길게요?
길게가 어려울 것 같아요?
어려운, 어려울 것 같은데요.
여기 좀 어려, 어렵긴 어려운데.
노래,
네, 얇게.
조금,
얇지 않으면 키스가 생길 수 있어요. 면을, 얇은 면을 찾, 찾아서 회전 다 주고 맞추기만 하세요. 맞추기만. 네. 세게 친다는 생각하지 않고 맞추기만.
미안하다.
얇은, 얇았으면 회전이 없는 거지.
예.
네. 지금 이게 끊긴 거예요. 음. 일부러 너무 밑에 주실 필요 없어.
야, 빠지네. 역시.
얘한테 힘을 못 주네.
못 좋네.
음. 힘을 못 줘.
그렇죠.
무조건 세게. 끌려고 그러지 말고 때려. 뻥! 응. 브릿지가 안 잡혀. 응.
버리지 않죠.
응. 때리긴 잘 때렸는데 브릿지가 안 잡혀.
너무 세라.
길게. 응.
아!
톡 때리니까 쭉 뻗지를 못하고. 응. 이게 이제 모든 볼이 그래요. 이렇게 있으면 그냥 툭 치잖아요. 그러면 잘려.
음.
응? 그냥 툭 치면
쑥 밀어야 되나요?
이 밀, 밀려고 해도 부딪혀요. 그러니까 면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 면, 면이 이렇게 있으면 내가 얘를 상대하지 말고 저 끝에를 보고 이렇게 그냥 쭉 하고 이렇게 지나가라는 거지.
아, 이거 지나가야 되네.
예. 그렇지 않으면 잘려. 중간에서 계속 오면서 짧아지니까 처음엔 스타트에 맞았는, 맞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결국에는 볼이 부딪히면서 내가 준 회전이 살아나는 게 아니라 계속 죽으면서 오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몸에 힘 다 빼고 다리 조금 더 앞으로 오시고요. 어.
그거
짧게 한번 쳐서 짧게 한번 쳐보세요. 짧게. 짧게. 면만 맞히는 거예요. 면만. 공을 치는 게 아니라 면만 부드럽게 천천히. 좋아요. 어? 이렇게 가볍게. 뱅크샷 공짜가 나왔어요. 공짜가. 어? 투코만 안 맞고 세게만 안 치면 그냥 부드럽게. 너무 두껍게 칠 필요 없어요. 너무 두껍게 안 쳐도 돼요. 더 깊숙이 쳐도 돼요. 더 깊숙이, 깊숙이.
아이, 픽살이 났다. 아이. 아이, 초, 초코 치라 픽살이 났다.
깊숙이 쳐야지, 그러고. <laughs>
아이, 초코 이렇게 쳐야 되는데, 다 쳤는데.
아,
아, 픽살.
아니 진짜
아, 이거 많이 안 되네.
좀 간단간단하게 어떻게 끝내줄 수 없어요?
아, 이제 그, <laughs> 픽살.
예?
저도 간다, 간다. 아이, 뭐, 있잖아.
얘한테 힘을 못 줘. 고수들도 지금 이 쫑이 싫어서, 이 쫑이, 이 키스가 싫어서 이 보물을 아주 얇게 쳐버리거든. 얘를 컨트롤할 수가 없으니까. 그 지금은 수구, 수구를 때린 거야. 일적구를 때려야죠. 예? 자, 내가 아, 모든 공이 얘를 눌러야지. 내 거를 신경 쓰지 말고 얘를 꾹, 얘를 깊숙이. 그렇지. 예?
어, 그렇지.
얘를 눌러야 되는데 계속 내 공을 치니까 쟤는 힘이 안 가고 키스 뺄 자신도 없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냥 이거 세 개는 그냥, 응?
그, 그렇지.
어.
아까 똑같은데. 잘 쳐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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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충분합니다.
어휴.
아이고.
이제 몸은 잘 쓰시네. <laughs> 이제 끝났네. 이거, 이거 한 번만 포지션 하면 끝났네. 뒤돌리기.
그게 걱정이네.
어? 뭐 걱정해요. 오십 퍼센트 무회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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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아우.
<laughs> 끝났지 이제. 야, 때리는 거.
아, 이게.
자, 때려. 무조건 쟤를 때려. 쟤한테 엄청난 파워를 줘. 어, 꽉 잡고 귀걸이. 빵 때려. 빵. 아, 이게 빵이에요?
아, 되겠다. 전 빵, 빵, 빵. 아, 더 빵 세 쳐야 되나요?
내 거를 끌려고 그러는 거야 지금 초반. 자, 얘를 얘를 뻥 때려봐요. 큐거리 꽉 잡고 큐거리도 안, 그럼 두께 아무렇게나 맞아 다 들어가. 자, 큐거리 끝까지 잡아. 완전히 야무지게. 더 가까이 잡아요. 자, 뻥! 지금도 안 잡혔어. 브릿지가 안 잡혀. 브릿지가. 브릿지가 잡히면 빵이 이게 아니에요. 꽝! 자, 브릿지. 끌지 말고 때려. 이렇게 돼야지. 어? 그러면 얇든 두껍든 상관없어요. 예? 왜? 궤적이 나오니까. 다 갔는데. 자, 얘를 치는 거예요. 얘를. 어, 이거 내 거 어떻게, 내 거를 신경 쓰니까 얘를 신경, 얘한테 힘이 안 가는 겁니다. 예? 내 거 신경 쓰지 마세요. 내 공은 전혀. 얘, 얘만 누르세요. 깊숙이 눌러요. 깊숙이.
어, 너무 세다. 다섯 개씩, 참, 이걸 다섯 개 치라고.
자, 앞돌리.
좀 길게 잡으세요. 얇게 치어야 되니까 길게. 어, 얇게 맞춰도 돼요.
길게 길게 쳐야
회전 많이 주고 천천히, 천천히.
짧다.
이게 회전을 못 주는 거야 지금. 자, 더 어려워도, 이렇게 더 어려워도 각이 더 없을 것 같아도 길게 잡아봐요. 길게 회전 맥시멈. <clears throat> 그리고 그냥 천천히 맞추기만 해. 맞추기만. 이렇게 차고 올라와야 되는 거야.
아, 짧게 잡는 게 길게 잡아야 돼.
회전이 많이 필요하니까. 회전이 얼마나 필요하냐에 따라서 길게 잡는 거죠. 왜? 쟤를 두껍게 치면 잘 짝짝이 맞을 수도 있잖아요.
짧게 때려, 길게, 짧게 잡아야 돼. 길게 잡아야 돼.
음, 얇게 치면서 내 회전이 많이 필요할 때. 어? 몸에 힘 빼시고, 어, 뒤에도 가까이 잡으세요. 가까이 뒤에.
여기까지.
예. 둘, <clears throat> 셋.
야, 그게 아, 아우,
그거 왜 얇게 쳐? 얇게 치면 일리 빠지면 끝이지만 두껍게 쳐서 두껍게 쳐야죠.
아, 두 개, 아,
끊겼어. 응. 끊긴 거야.
어우, 또 이것도 뺏겼네.
사실은 지금 이 볼은 더 짧게 잡아야 돼요.
더 짧게요?
예, 더 짧게 잡으면 지금 이렇게 끊기는 느낌이 아닌 들어가는 느낌, 요만큼이 더 들어가는 느낌으로 바뀌어. 어? 큐도 자연스럽고, 어. 그냥 쳐도 그냥 누르고 들어가는 걸로 바뀌어. 이런 식으로.
음, 그렇네.
예? 그래서 큐 거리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냥 완성품이 나오잖아. 그죠? 자, 쓰리가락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는. 왜냐하면 포지션 안 되는 건 쓰리가락 가셔야 돼. 짧으면 끝이에요. 더 길게 쳐야지. 더 깊숙이. 왜냐하면 이, 이쪽으로 빠지는 거는 쉽지 않지만 짧게 빠지는 거는 아예 없어. 그러니까 더 깊숙이. 훨씬 깊숙이. 어?
몇 개 쳤죠?
세 개. <laughs> 어, 어, 구멍 나오면 안 되는데?
아이, 안 된다니까 진짜 안 나오네. 돌려주세요.
어?
앞으로.
이거는 어떻게 치냐면 칠 게 없어. 음. 회전을 주고, 회전을 많이 주고 얇게 쳐서, 아니, 여기 맞춰서 다시 올라와.
이처럼요. 회전을 주고 얇게 맞춰가지고요.
여기 맞을 거 아니에요.
예.
여기서 그냥 올라와. 걸어치기로.
그렇지요.
어, 회전 많이 주고. 식각기 친다고 생각을 해. 회전 많이 주고.
예, 왜, 아, 열로?
어, 어. 회전 많이 주고 그냥 자신 있게. 이렇게.
다, 다 쳤네. <laughs>
아니, 연결해서 이제 쳐야지, 이제.
아, 쳐, 또 쳐야 돼요?
아니, 이거 이제, 그래야지 열일곱 개가 나오든 뭐가 나오든. 이제 가, 회전, 역회전 주고 걸어치기. 얇게, 깊숙이 누르는 걸로. 끝까지 누르는 걸로. 어, 때리는 게 아니라, 때리는, 역회전.
예, 이렇게 좀.
어. 큐거리 꽉 잡고. 아이고, 다섯 개 땡이네.
아, 아깝다. 아,
자, 축하합니다. 근데 이건 가르쳐줘서 맞은 거잖아요. 예?
예. 그게 오네.
그러니까 길은 그거야. 다른 게 없잖아. 근데 이건 어때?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응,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비껴치기.
아니, 이거 빨리빨리 다섯 개를 쳐야 저기 이거. 야, 이거 힘드네.